104쪽 형용사 유닛 1 형용사입니다. 형용사와 부사를 배워보겠습니다. 이번엔 자, 형용사란 게 뭘까요? 형용사는 첫 번째로 우리 명사를 꾸며줘. A pretty girl. 예쁜 소녀 할 때 이 소녀라는 명사를 pretty라는 형용사가 꾸며줘요. 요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뭡니까? 주어와 또는 목적어를 설명해 주는 거. She is pretty 하면 그녀는 예쁘다. 이때 pretty는 누구를 꾸며줍니까? She, 즉 그녀의 상태를 설명해 준다는 거예요. 되겠죠? 이런 것들 우리 뭐라고 한다? pretty, pretty를 형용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명사나 대명사의 앞이나 뒤에서 꾸며준다. 근데 우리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가 있어요. 뭐뭐 thing, 뭐뭐 body, 뭐뭐 one으로 끝나는 대명사는 뒤에서 꾸며준다. 예문 볼게. We climbed a high mountain. 우리는 등산했습니다. 무엇을? 높은 산이죠. 그죠? 높은 산이기 때문에 high는 뭘 꾸며줄까요? high.
Mountain.
오케이, mountain이라는 명사를 꾸며주죠. 오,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형용사, 얘는 명사가 되겠죠. He is an amazing singer. 그는 놀라운 가수이다. 자, 이 amazing은 누굴 꾸며줄까요? singer, 명사를 꾸며주죠. 그래서 요거는 형용사. 우리 형용사는 A라고 표시하고 명사는 N이라고 표시할게요. 자, 그 다음에 I want something cold. 그냥 원래대로 하면 cold something 아니야? 차가운 어떤 것. 그런데 요거 보세요. 뭐뭐 thing, something, anything, nothing, someone, anyone, no one, somebody, anybody, nobody. 요런 게 나오면 우리 형용사가 앞에서 꾸미는 게 아니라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준다. 그래서 something cold, 또 someone. 자, 그래서 someone, strange 이렇게 뒤에서 꾸며준다라는 거죠. 낯선 어떤 사람 이렇게 됩니다. 또 볼까요? Something special, 특별한 어떤 것. special, 특별하니까 이런 것처럼 형용사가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준다. 자, 나는 차가운 어떤 것을 원합니다. 아, 시원한 것 좀 주세요. Is there anybody new here today? 오늘 새로운 사람 있나요? 자, 의문문이니까 somebody예요, anybody예요?
우리 의문문은 some이 아니라 뭘 쓴다? Any. 그래서 anybody고 이 anybody라는 명사를 어디서 꾸며준다? 뒤에서 꾸며줘요. 왜? 뭐뭐 body라서. 오늘 여기 처음 오신 분 있으신가요? 할 때 Is there anybody new here today? 이렇게 합니다. 자, 형용사는 아까 전에 요거 보세요. 형용사가 어떤 역할을 한다고 했습니까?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주거나 아니면 주어나 목적어를 설명해 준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가 우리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이었어요. 이렇게. 두 번째는 뭐다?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 준다. 자, 그러면 요걸 가보자. This bag is heavy. 이 가방은 무겁다. 자, 뭐죠? heavy는 this bag을 설명해 주죠. 이 가방이 무겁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요걸 우리 뭐라고 한다? 주어, 동사, 보어예요. 보어. 즉 주어나 목적어를 보충 설명한다고 해서 보충 설명한다. 보어가 되는 거죠. 보어. 이 가방이 heavy하다. 그래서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 줍니다. 주어가 this bag인데 이 this bag의 상태를 설명해 주니까 얘는 보어야. 근데 주어를 설명해 주니까 뭐다? 주격 보어란 말을 써야죠. 자, 우리 요건 몇 형식 문장입니까?
네?
우리 이런 걸 우리 몇 형식 문장이라고 할까? 이 형식 문장. 우리 형식 잠깐 다시 한번 볼게. 요거 이 형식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형식이, 자, 형식 보면 문장의 형식 우리 다섯 가지가 있어요. 보면 The door opened. 문이 열려 있었어. 주어와 동사로만 이루어진 뭐다? 일형식이에요. 일형식. 주어, 동사, 보어. 뭐죠? 그녀는 강하게 보인다. 요거는 강한 게 누가 강해? 그녀가 강하죠. 그래서 요거는 뭘 꾸며준다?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보충 설명해 주죠. 이런 거 우리 뭐라고 한다? 보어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우리 책에 나온 문장이 바로 요 이형식 문장이었습니다. 다시 돌아갈게요. 이 가방은 무겁다. 오케이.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 준다. 이번에는 The news made him happy. 그 소식이 만들었어. 누구를? 그를 행복하게 만들었어. 그러면 행복한 건 그 소식이 행복해요? 그가 행복해요?
그가 행복한 거지. happy라는 형용사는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해 준다. 그래서 목적격 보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뭐 우리 나중에 또 하겠죠. 요거는 오형식이거든요. 다시 요게 오형식이야. 주어, 동사, 목적어랑 보어. 그래서 이 요 보어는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해 주고 아까 전에 얘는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 주는 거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는 유지합니다. 그의 방을 깔끔하게 유지합니다. 방이 깔끔해, 그가 깔끔해.
방이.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be의 상태를 설명해 준다는 거죠. 이렇게 be의 상태를 설명해 줍니다. 이런 걸 우리 오형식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 주면 이형식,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해 주면 오형식이 되고. 그래서 요 책에 형식은 다시 한번 볼 겁니다. 우리 문법 시간에. 자, 그러면 일단 우리 요거 숙어로 하나 기억할게. make A B 하면 A를 B하게 만들다. 그를 행복하게 만들다. 그 소식은 그를 행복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make, made 과거니까. 자, 그래서 heavy도 형용사, happy도 형용사. 왜? 얘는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고 얘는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하니까. 되겠죠?
네.
요게 형용사입니다. 예문 한 개 더 보죠. 오른쪽. 이 꽃들은 냄새가 좋다. 냄새가 nice한 거는 이 꽃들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 주죠. 그래서 주격 보어가 되겠고. 제니퍼는 그녀의 책상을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깨끗한 거는 제니퍼가 깨끗해요. 그녀의 책상이 깨끗해요.
그냥
오케이. 목적어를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 즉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네.
자, 다시 형용사는 두 가지로 1번처럼 명사를 앞이나 뒤에서 꾸며주는 역할. 차가운 어떤 것, 높은 산. 그리고 주어나 목적어를 설명, 보충 설명한 역할. 이 가방이 heavy하고 그가 happy하고. 자, 요렇게 두 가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뭐다? 형용사다, 부사다? 형용사. 알겠죠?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양을 나타내는 형용사들이 어떤 것이 있느냐 보겠습니다. 자, many, much는 또 a lot of, lots of 전부 다 뜻이 뭡니까? 뜻은 전부 다 많은 이라는 뜻이에요. 전부 다 공통적으로 많은 이라는 뜻이요. 근데 쓰는 그 곳은 좀 달라요. many 다음에는 뭐가 뭡니까? 셀 수 있는 명사.
Many friends. Much 다음에는 셀 수 없는 명사. Much water. 셀 수 없는 거, 추상이나 추상명사, 고유명사, 물질명사 이런 거. Lots of나 a lot of는 셀 수 있건 셀 수 없건 다 올 수 있어요. 얘들은 만능이야. 만능키입니다. 얘들은 셀 수 있거나 없거나 다 올 수 있어요. I meet a lot of, lots of people online. 또는 I drank a lot of, lots of water. 난 물 많이 마셨어. 뭐 이런 식으로 다 가능합니다. 다시 예문 볼게요. Bill has many friends. Bill은 친구가 많이 있어요. 셀 수 있는 명사가 왔죠. Many 다음에는 셀 수 있는 명사. There isn't much water in the bottle. 자, 병에는 많은 양의 물이 있지 않습니다. 자, 요거는 봅시다. 그래서 water는 셀 수 없는 명사니까 much가 왔고 I meet a lot of, lots of people online. 나는 온라인으로 많은 사람을 만납니다. 근데 이때는 people은 셀 수 있는 명사잖아요. 그죠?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many로 바꿔 쓸 수도 있습니다. 물론 much는 안 돼요. I can see many stars in the sky. 나는 밤하늘에 많은 별들을 볼 수 있습니다. Stars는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many, 많은 별들. You shouldn't put much salt in your food. 너의 음식에다가 너무 많은 소금을 넣어서는 안 돼. 그래서 소금을 셀 수 없기 때문에 much가 왔고요. The man earned a lot of, lots of money. 그 남자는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큰 돈을 벌었어요. Money는 셀 수가 없죠. 돈은 셀 수가 없습니다. 셀 수 없는 명사. 그래서 얘는 다르게 쓰면 뭐로 바꿀 수 있다? Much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A lot of, lots of는 셀 수 있건 셀 수 없건 다 앞에 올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뭐예요? 뜻이 조금, 자, 미리 우리 쌤 스포를 좀 할게요. 우리 few와 a little은 거의 없다라는 뜻이에요. Few와 little은 거의 없다. A few랑 a little은 조금 있다라는 뜻이야. 그죠? 근데 few와 a few는 뒤에 셀 수 있는 명사가 와요. Few students 하면 학생이 거의 없고 a few students 하면 학생이 조금 있고 little water 하면 물이 거의 없고 a little water 하면 물이 조금 있어. 차이점은 few나 a few 다음에는 셀 수 있는 명사, little이나 a little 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 이렇게 와요. 자, 그래서 a few, a few 조금 있고 few는 거의 없고 뒤에는 셀 수 있는 명사, a little 조금 있고 little 거의 없고 근데 셀 수 없는 명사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요거 표만 알면 다 알겠지. 요 표를 좀 기억해 주세요.
I read a few books. 나는 책 몇 권을 읽었어. 지난달에. 그래서 a few 다음에는 뭐 셀 수 있는 명사가 나왔습니다. Few animals can live in the desert. 사막에는 살 수 있는 동물이 거의 없다. 아니, 아니에요. 사막에도 동물들은 많이 삽니다. 그래도 우리 책에는 few animals니까 거의 없다고 few 다음에는 역시나 셀 수 있는 명사가 나왔습니다. 그녀는 부었습니다. 약간의 우유를 차에다가. 그래서 milk는 셀 수 없기 때문에 약간 a little 왔고 We had little snow last winter. 지난 겨울에는 우리가 눈을 거의 못 봤어. Snow는 셀 수 없기 때문에 little이 왔습니다. 거의 눈이 안 왔다라는 거죠. 자, A few kids are playing in the pool. 몇몇 아이들이 수영장에서 놀고 있습니다. Kids는 셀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의 라는 의미는 a few가 되겠습니다. A little 하면 안 되겠죠. You need a little rest. 너는 약간 쉴 필요가 있다. 그래서 rest는 셀 수 있는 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의 a little이 왔습니다. 자, 다시 few와 little은 거의 없다라는 뜻이에요. 거의 없다. 자, 그 다음에 뭐죠? Few와 little은 거의 없다. A few랑 a little은 조금 있다. 조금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 차이점 뭡니까? 자, few와 a few 다음에는 셀 수 있는 명사, little과 a little 다음에는 셀 수 없는 명사가 온다는 차이가 있고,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의 뜻은 똑같습니다. 자, 요거 정리하고 밑에 check up 한번 해볼게요. 자, check up 확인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조안은 삐리리한 소녀이다. 알맞지 않은 거네. 스마트, 똑똑한 소녀이다. Polite 하면 뭐예요? 예의 바른, 예의 바른, 정중한, 예의 바른. 둘 다 올 수 있죠. 그런데 love는 뭐예요? 사랑하다 또는 사랑, 명사. 안 되죠. 그래서 사랑스러운 하면 lovely가 와야 돼요. 그래서 올바른 것으로 고치면 lovely가 와야 되고 we have 지금 시간이 있다 없다? 조금 있다 또는 시간이 거의 없다. 근데 시간은 셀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few는 쓸 수가 없어요. A little 시간이 약간 있고 a little time, little time 하면 시간이 있다 없다? 거의 없다. 아, 지금 시간이 거의 없다 하면 we have little time now. 우리 시간 조금 있어. We have a little time now. 이렇게 됩니다. 자, 스텝 1, 2 가볼까요?